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에는 사, 오, 육 주차에 제시되었던 과제들을 풀어보면서 다음 주에 실시될 중간고사를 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삼 주차에 다루었던 두 모집단의 비교에 관한 과제는 육 주차에 풀어보았으므로 그 내용을 참조해 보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일 교시에서는 과제 사에 해당되는 상관분석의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제 사의 문제 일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종류의 암컷 개미가 일 년 동안 낳는 알의 수, 이것을 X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듬이의 초당 진도수, 이것을 Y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X와 Y 사이의 관계를 연구하기 위해 그 개미 집단으로부터 다섯 마리를 랜덤 추출하여 다음과 같은 데이터를 얻었다. 이 데이터를 이 차원 좌표상에 표현해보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의 관계가 있으며 두 변수 간의 공분산을 계산하면 영임을 알 수 있다. 가의 문제는 이 사실로부터 피어슨의 상관계수 R의 값을 유추하고 이 값이 가지는 의미를 해석하여라 이고, 나의 문제는 귀무가설 에이치 제로가 로 이퀄 영에 대한 검정 결과를 쓰고 서술된 주장을 정당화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와 같은 문제를 순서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관계수의 계산에 앞서서 세스를 이용하여 데이터의 내용을 그래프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스텝을 보면 input 명령문에 X와 Y 두 개의 변수를 입력하도록 하였고, cars 명령문에 그러한 데이터 다섯 개를 입력하여 두었습니다. 그 다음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 심볼 명령문과 proc gplot을 사용하였는데, 심볼 명령문에서 V는 점의 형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dot로 점을 찍도록 하였습니다. 씨브이는 V의 색깔, 즉 점의 색깔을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blue, 즉 파란색으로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H는 점, 즉 기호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고, 여기선 이로 지정하여 두었습니다. H의 큰 값을 지정할수록 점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I는 기호들을 연결할 연결선을 지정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none이라고 지정하였으므로 연결선은 그리지 않게 됩니다.
그 다음 PROC gplot 명령문에는 분석에 사용할 데이터를 지정하는 data equal 옵션을 사용하였고, plot 명령문에 수직 변수인 y와 수평축 변수인 x를 스타 표시를 이용하여 연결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그램을 작성하여 수행시키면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이 그래프를 살펴보면 문제에 주어졌던 것 같이 x가 삼일 때까지는 y가 점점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는 x, y가 점점 커지는 그러한 곡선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x와 y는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바와 같이 상관계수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곡선적인 형태는 잘 표현하지 못하게 됩니다. 즉 이러한 데이터의 경우에는 상관계수가 데이터의 내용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한 내용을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어진 자료에 대해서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는 주어진 자료 엑스아이와 와이아이가 주어져 있고 합계와 평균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의 편차인 엑스아이 마이너스 xbar, y의 편차인 와이아이 마이너스 와이바가 계산되어 있는데 물론 이것들의 합계는 영이 됩니다. 그리고 엑스아이 마이너스 엑스바의 제곱, 즉 x의 편차 제곱과 와이아이 마이너스 와이바의 제곱, 즉 y의 편차 제곱에 대해서 각각의 값과 합계 그리고 평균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할 때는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는 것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편차들의 곱, 즉 엑스아이 마이너스 엑스바 와 와이 마이너스 와이바의 곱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표의 내용을 기초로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평균은 엑스아이들의 합을 n으로 나눈 것이죠. 따라서 이 경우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쭉 해서 오까지 더한 다음에 합계가 십오이므로 십오를 오로 나누면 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y의 평균은 역시 와이아이들의 합을 n인 오로 나눈 것이죠. 따라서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쭉 해서 사까지 다섯 개를 더하면 십이 되고 그것을 오로 나누면 이가 되겠습니다.
앞 페이지에 표에서 계산한 내용들을 계속 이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의 분산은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이죠. 여기서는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쭉 계산하면 십이 되고 그것을 사로 나누면 이 점 오가 되겠습니다. Y의 분산은 y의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입니다. 여기서들은 y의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구하면 십사가 되고 그것을 사로 나누면 삼 점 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x의 표준 편차는 s의 분산을 제곱근을 취한 것이므로 루트 이 점 오를 취하면 일 점 오팔일이 되겠습니다. Y의 분산은 y의 표준 편차는 y의 분산의 제곱근을 취한 것입니다. 따라서 루트 삼 점 오를 계산하면 일 점 팔칠일이 되겠습니다. X와 y의 공분산은 x의 편차와 y의 편차의 곱의 합계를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입니다. 이에서는 편차들의 곱의 합을 전부 계산하면 영이 되고 그것을 사로 나누면 역시 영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표본상관계수 R은 공분산을 표준편차의 곱으로 나누면 됩니다. 따라서 공분산이 영이 되므로, 즉 분자가 영이 되므로 상관계수는 이 경우에는 영이 되겠습니다. 이제 상관계수에 대한 가설검정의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귀무가설은 에이치 제로가 로가 영이다. 즉 여기서 로는 모상관계수를 나타내는 것이고 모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것이고, 대립가설은 모상관계수가 영이 아니다. 즉 로가 영이 아니다와 같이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양측 검정에 해당됩니다. 이때 검정 통계량 t는 이와 같이 루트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표본 상관계수 r 나누기 루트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됩니다. 앞에 예에서 표본 상관계수 r이 영이었으므로 검정 통계량 t는 영이 계산되게 됩니다. 그 다음 기각치는 양측 검정에 해당되므로 티 이분의 알파를 구해야 되고 여기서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교재에 있는 표에서 어, 티 영 점 영이오 자유도 삼에 해당되는 값을 찾아보면 삼 점 일팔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양측 검정이므로 T, 검정 통계량 T의 절대값과 티 이분의 알파의 값을 비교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검정 통계량 T의 절대값 영이 티 이분의 알파 삼 점 일팔이보다 작기 때문에 에이치 제로를 채택하게 됩니다. 즉 에이치 원을 기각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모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귀무가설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그래프를 통해서 보았듯이 이 데이터의 경우에는 명백하게 X와 Y가 곡선적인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바와 같이 상관계수는 선형적인 측면만을 살펴보기 때문에 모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가설을 받아들였다고 해서 X와 Y의 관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선형적인 관계는 없지만 그래프를 통해서 곡선적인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료가 곡선적인 혹은 비선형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는 상관계수가 그러한 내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스의 CORR procedure를 이용해서 상관계수와 가설검정을 수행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AS 프로그램에서 proc corr 명령문에는 분석에 사용될 데이터를 지정하는 data equal 옵션이 사용되었고, 상관계수를 구하고자 할 때는 피어슨 또는 스피어만과 같은 옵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때 어떤 옵션도 사용하지 않으면 피어슨 상관계수가 계산이 됩니다. 이 예에서는 피어슨과 스피어만 모두 지정하였기 때문에 두 개의 상관계수가 모두 출력되는데 화면에는 피어슨 상관계수만 제시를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여 스피어만 상관계수도 출력해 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 var 명령문에 변수의 이름을 나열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x와 y를 나열하였습니다. 아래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두 변수와 x와 y에 대해서 표본 크기 n과 평균, 표준편차, 그리고 중위수, 최소값, 최대값 등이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결과에서는 표본 상관계수 r이 영이라는 것이 출력이 되어 있고 가설검정에 사용할 p-value, 즉 p값이 일로 출력되어 있습니다.
Praat core에서는 단측 검정의 P값이 출력이 되기 때문에 문제에 주어진 바와 같이 양측 검정일 경우에는 P값을 세스에서 출력되는 것에 이분의 일로 곱하면 됩니다. 즉 이로 나누면 됩니다. 따라서 양측 검정의 P값은 영 점 오가 되겠습니다. 이제 P값과 유의 수준 알파를 비교하면 되는데, 이에서는 P값이 유의 수준 알파 영 점 영오보다 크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채택하게 됩니다. 즉 대립가설을 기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결론은 앞에 페이지에서와 동일합니다. 이제 과제 사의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내, 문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의 데이터는 어떤 약품의 투여량 밀리그램과 투여된 실험 대상이 어떤 청각신호에 반응하는 데 걸리는 시간 초를 기록한 데이터이다. 문제 가는 표본 상관계수 R을 계산하여라 이고, 문제 나는 이의 데이터에 대한 산점도를 그려보고 표본 상관계수 R이 두 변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적절한 특조인지를 토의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자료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자료에 대하여 표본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는 상관계수를 계산하기 위한 중간 과정의 계산식이 그리고 그 결과가 주어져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투여량 에스아이와 반응시간 와이아이가 주어져 있고 그것의 합계와 평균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X의 표준 편차, 편차 엑스아이 마이너스 엑스바와 Y의 편차 와이아이 마이너스 와이바가 순서대로 계산되어 있고, X들의 편차 제곱의 합과 Y들의 편차 제곱의 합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자유도 엔 마이너스 일, 즉 칠과 편차 제곱의 평균, 즉 분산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편차의 곱, 즉 엑스아이 마이너스 엑스바, 와이아이 마이너스 와이바가 계산되어 있고 그것의 합계와 자유도, 그리고 평균인 공분산이 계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의 평균은 xi들의 합을 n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에서는 x들의 합계가 육십삼이 되고 n이 팔이므로 나눠서 계산을 해보면 칠 점 팔칠오가 평균이 되겠습니다. Y의 평균은 y들의 합계를 개수인 n으로 나눈 것입니다. Y의 합계가 십구 점 오가 되므로 그것을 팔로 나누면 y bar 평균은 이 점 사삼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앞에 표의 내용을 기초로 해서 두 변수 x와 y의 분산과 표준편차, 공분산과 상관계수 등을 순서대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의 분산은 x들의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입니다. 편차 제곱의 합을 앞에 표에서 계산해 보면 백육십팔 점 구가 되고 이것을 칠로 나누면 x의 분산은 이십사 점 일이오가 됩니다. Y의 분산은 y들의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입니다. 앞에 표에서 편차들의 제곱의 합을 구해보면 칠 점 이오구가 되고 이것을 칠로 나누면 y의 분산은 일 점 공삼칠이 되겠습니다. X의 표준 편차는 x의 분산의 제곱근을 취한 것이므로 루트 이십사 점 일이오를 구하면 사 점 구일이가 됩니다. Y의 표준 편차는 y의 분산의 제곱근을 취한 것이므로 루트 일 점 공삼칠을 구하면 일 점 공일팔이 되겠습니다. X와 y의 공분산은 편차의 곱의 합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것입니다. 앞에 표에서 편차들의 곱의 합은 사 점 사삼팔이 되고 이것을 칠로 나누면 공분산은 영 점 육삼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표본상관계수 R은 공분산을 표준편차의 곱으로 나눈 것입니다. 따라서 공분산 영 점 육삼사를 표준편차의 곱인 사 점 구일이 곱하기 일 점 영일팔로 나누면 상관계수는 영 점 일이칠이 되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구한 표본 상관계수에 기초해서 가설 검정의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귀무가설은 에이치 제로가 어, 로가 영이다, 즉 모상관계수가 영이다가 되겠고, 대립가설은 에이치 원은 로가 영이 아니다, 즉 모상관계수가 영이 아니다 와 같이 두도록 하겠습니다. 즉 양측 검정의 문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통계량 t는 루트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표본상관계수 r 나누기 루트 일 마이너스 r의 제곱입니다. 여기서 n은 팔이고 앞에서 표본상관계수 r은 영 점 일이칠이었기 때문에 검정 통계량 t를 계산해 보면 영 점 칠육칠이라는 값이 계산될 수 있겠습니다. 기각치는 양측 검정의 문제이므로 티 이분의 알파에 해당되는 값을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이, 즉 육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표에서 어, 부록에 있는 표에서 이 값을 찾아보면 이 점 사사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검정 통계량과 기각치를 비교하여 가설 검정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 통계량 t의 절대값과 티 이분의 알파를 비교하면 되는데, 여기서 t의 절대값 영 점 칠육칠이 티 이분의 알파 이 점 사사칠보다 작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채택하게 됩니다. 즉 대립가설을 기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이 예에서는 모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귀무가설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앞의 계산 과정을 사스의 proc core 명령문을 이용해서 수행하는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먼저 데이터 스텝에서는 input 명령문에 변수의 이름 x와 y를 지정하였고, cos 명령문에 x와 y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순서대로 입력하였습니다. 그리고 proc core 명령문에 데이터를 지정하는 data equal 옵션과 원하는 상관계수 피어슨과 스피어만을 지정하였습니다. 아무것도 지정하지 않으면 피어슨 상관계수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 예에서는 둘 다 지정하였기 때문에 피어슨 상관계수와 스피어만 상관계수가 모두 출력이 됩니다. 다만 이 결과에는 스피어만 상관계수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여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var 명령문에 두 변수의 이름 x와 y를 나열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수행하여 얻은 결과가 오른쪽에 주어져 있습니다. 먼저 단순 통계량 테이블에는 두 변수 x와 y의 표본 크기 n과 평균, 표준편차, 중위수, 최소값, 최대값 등이 출력되어 있으며 아래 피어슨 상관계수 표에는 표본 상관계수 R이 영 점 일육칠이라는 것과 p-value 영 점 칠육사구가 출력되어 있습니다. 문제 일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사스의 PROC core에서는 단측 검정의 p-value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양측 검정의 경우에는 나타나는 p값을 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양측 검정 p값은 영 점 칠육오를 이로 나누어 영 점 삼팔삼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p값과 유의수준 알파를 비교할 것인데 여기서 p값 영 점 삼팔삼은 유의수준 영 점 영오보다 크기 때문에 귀무가설을 채택하고 대립가설을 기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여기서는 모상관계수가 영이라는 귀무가설을 채택할 수 있고 이것은 앞에 우리가 어, 검정 통계량과 기각치를 비교한 결과가 결론적으로 동일하게 됩니다. 이제 문제의 자료를 그래프로 표현하여 그 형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볼 명령문은 어, SAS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형태에 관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먼저 V는 기호의 형태를 나타내는 것이고 여기선 서클이라고 지정함으로써 가운데가 비어있는 원을 나타내었습니다. 씨브이는 기호의 색깔을 나타냅니다. 여기서는 red라고 해서 빨간색으로 지정하였습니다. H는 기호의 크기를 나타내고 여기에는 일, 이, 삼 등의 값을 지정할 수 있는데 이 값을 크게 할수록 기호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I는 연결선의 종류를 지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I에다가 join이라는 옵션을 지정하면 그림과 같이 기호들을 선으로 연결하게 됩니다. 앞에서 none이라고 지정하면 연결선이 그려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씨아이는 연결선의 색깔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green 색깔로 지정해 두었습니다. W는 연결선의 굵기를 나타냅니다. 역시 여기에 숫자를 크게 지정할수록 굵기가 굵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PROC gplot 명령문에는 분석에 사용할 데이터를 지정하면 되고, 그 다음 plot 명령문에 수직 측변수와 수평 측변수를 지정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y와 x를 스타 표시로 연결해 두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래프를 그리면 아래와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살펴보면 x와 y의 관계가 처음에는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형태, 즉 곡선적인 형태를 나타낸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x와 y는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데, 앞에 표본상관계수는 상당히 영에 가까운 값, 즉 모상관계수가 영으로 추정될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문제 일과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x와 y의 관계가 곡선적인 형태나 비선형적인 형태를 가질 때는 표본상관계수, 즉 피어슨의 상관계수 R이 이러한 형태를 제대로 표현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그래프를 통해 두 변수의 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이와 같이 곡선적인 형태를 가질 때는 표본상관계수가 적절한 측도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두 변수의 관계가 곡선적인 혹은 비선형적인 관계를 가질 때는 여러분들이 이후에 배울 비선형 회귀 분석이라는 걸 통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나중에 학습하게 됩니다. 일 교시에서는 상관계수를 계산하는 과정을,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석의 문제점 내지는 주의할 점을 설명해 보았습니다.